슬기로운 생활 업글 물리.
과학, 생활, 업글, 물리.
자, 오늘 함께 해주실 박사님은요, 한국표준과학연구원 김민석 박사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주제로 재미있게 또 물리를 설명해 주실 건가요?
네. 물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제일 먼저 나오는 힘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네. 어떤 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로 우리 흔히 경험할 수 있는 힘인 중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네. 중력.
네.
야, 중력이라고 하면 우주엔 중력이 막 떠다니잖아요, 막 이렇게.
네. 여기도 있죠. 여기 이렇게 놓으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예.
예, 이게 중력이죠.
아, 너무 쉽다. 벌써 끝난 거 아니에요, 오늘?
네. 아, 끝났습니다.
<laughs>
네.
짜자잔! 이 뒤에 보시면, 아니, 어마어마한 이게 지금 이 장치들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요?
네. 이게 중력을 이용해서 정확한 힘을 발생하는 힘표준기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중력을 이용해서 힘을 측정해요?
예, 힘을 발생시키는 거죠.
아, 그래요?
정확한. 예.
그럼 어떻게 발생을 시키는 거예요, 이 추로?
간단합니다. 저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디스크처럼 보이는 게 이게 추입니다.
예, 요.
추.
추.
예, 그래서 요게 요 하나가 대략 지금 한 10톤 정도 되는 질량을 갖고 있는데요.
네.
요게 중력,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서 이 추를 갖다 놓으면 중력이 발생, 그렇죠.
떨어져요.
중력이 발생이 되죠.
네.
그 힘, 그래서 그 힘의 양을 정확하게 얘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질량과 중력 가속도를 알면 정확하게 힘의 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나오는 공식이 바로 뉴턴의, 그렇습니다.
제2법칙. 네.
바로 F는 mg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어찌 F는 MA인데 가속도인데 이제 지구가 잡아당기는 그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
네.
그래서 이 중력은 mg가 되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F는 mg를 어떻게 외웠냐면 무거울수록 빠를수록 맞으면 아프다.
네, 아프지요. 아프지.
네.
당연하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대로 알고 계셨네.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쉽게 외웠어요.
문과시죠?
네.
아, 네.
<laughs>
아, 예, 네. 그 여러분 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그 흔히 우리가 힘을 느낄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뭐가 있을까요?
맞을 때.
맞을 때.
예, 맞을 때.
항상 맞아요?
<laughs>
<laughs> 정확한 무게를 잴 때.
정확한 무게를 잴 때?
예, 정확한 무게를 잴. 가령 이제 이거는 굉장히 크죠.
네.
이게 용량이 100톤인데 가령 배의 무게를 잰다. 저를 밑에다 깔고서 그 위에서 배를 만들어요.
네.
지상에서 만든 다음에 바다로 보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미리 저울을 세팅을 해놓는 거구나.
예, 예, 그렇죠.
그럼 그 무게에 맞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박사님, 이 장치는 주로 어떤 걸 만들 때 그럼 이용하셨어요?
예. 그 저울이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를 요 기계를 가지고 검사해요. 교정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흔히 말하는 뭐 체중계에 가서 몸무게를 잰다.
아, 네, 네,
그럼 몸무게가 그거에 그냥 숫자를 그냥 믿잖아요.
그냥 그거 믿으면 안 돼요.
저 그거 잘 안 믿어요.
정확히는 믿고 싶지 않은 거겠지만 <laughs> 우리 몸무게 재는 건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laughs>
네, 리포터님 말씀처럼 정확하지 않으면 좋겠어, 오히려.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 쓰는 것들은 굉장히 정확해야 됩니다. 네, 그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쵸. 안전과 관련이 있으니까.
그게 안전과 직결도 되기도 하고 그렇죠.
맞아요. 대단하시다. 그럼 이거 누가 개발하신 거예요? 이렇게 대단한 거를?
저희 표준과학연구원 연구팀이 개발하죠. 저를 포함해서 같이.
와, 역시 우리 연구원님들 박수. 우리 제작진분들 박수 한번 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표준과학연구원 분들은요, 진짜 이렇게 대단한 걸 만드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기술력 아니에요?
네. 그럼요.
나 지금 소름 돋았다. 어머, 다시 한번 박수.
보들만 합니다. 아, 네.
아, 아니, 그러면 이렇게 끝내기 너무 아쉬우니까 좀 우리 박사님 실험실로 좀 이동을 해가지고.
네. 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렇죠, 그렇죠.
와우. 네.
와, 박사님 여기는 어디예요?
아, 여기는 조그만 그 힘표준기가 있는 조그만 실험실입니다.
네.
네.
그러네.
네.
아까 좀 전에는 엄청 거대한 표준기를 봤다면 여기는 미니어처급의 힘 표준기가 있네요.
엄청 컸죠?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이제 그걸 용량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까 보신 힘표준기는 100톤 용량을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은 200뉴턴이라 써 있죠?
네.
200뉴턴.
네.
네, 200뉴턴.
네.
힘에 단위는 뉴턴입니다. N이라고 쓰고, 네, 200뉴턴.
네. 여러분, 이런 거 팁 알아주세요.
네.
힘의 단위는 뉴턴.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질량으로 환산하면 약 20kg.
아, 20kg이라고 하니까 딱 감이 잡혀.
딱 오시죠? 네.
제 몸무게가 20kg이거든요.
곱하기 3.
<laughs>
그럼 배의 무게를 어떻게 재느냐?
네.
그거를 그러면 어떻게 교정하느냐? 뭐 궁금하셨잖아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주 아주 소형 힘 측정기입니다. 네.
아까 봤던 이만한 게 이렇게 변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용량이 굉장히 작은 거예요.
오.
네, 요 힘 측정기가 이제 여기 아마 여기 클로즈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감독님 들어와요.
네, 이 힘 측정기는 이렇게 힘이 들어오면 그 힘에 비례한 전기 출력을 내주게 되는데요.
오.
한번 보실래요?
네.
네, 여기다 힘을 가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숫자 막 올라가요.
네, 올라가죠? 제가 이렇게 힘을 더 세게 가하면 갈수록 이제 여기까지 힘을 빼고 있으면 그렇습니다.
아, 그럼 이 힘의 전기 출력인 거예요? 와.
그런데 이 전기 출력이만 나오지 이게 몇 뉴턴이라는 건 몰라요, 저희가.
네. 그쵸. 응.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몇 뉴턴이다라는 걸 알려면 이렇게 힘표준기를 통해서 정확한 힘으로 눌러보고 그때 출력과 상관관계를 구해야 돼요.
네.
서로 연관을 시켜줘야 돼요. 가령 내가 20뉴턴을 가했을 때 아, 1볼트가 나오더라.
네.
10N을 가하면 0.5V가 나오더라. 이렇게 연관을 시켜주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런 대단한 기술은 누가 개발을 하신 건가요? 이거 누가 만드신 거예요?
저희 표준과학연구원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겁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걸 통해서 그 배의 무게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좀 더 큰 스케일, 아까 보신 것처럼 100톤, 뭐 1000톤 이렇게 되면 이제 배무게도 잴 수 있는 거죠. 기술은 똑같습니다. 방식도 똑같고.
아, 그러면 진짜 이 힘이 이 전기 출력에 비례하니까 그만큼 가해지는 걸 전기 출력으로 알 수 있는 거구나.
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와, 대단하십니다.
네. 와우. 네.
박사님, 그럼 저 힘 표준기로 배 무게 말고도 또 어떤 데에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아, 굉장히 많이 쓰이죠. 정확하게 콘크리트의 강도를 재거나 철근의 강도를 재는데 힘이 사용이 돼요. 생각해 보세요. 강도를 재려면 힘으로 눌러서 잡아당기거나 끊어뜨리거나 부셔야겠죠.
네. 맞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만큼 힘을 가했을 때 부셔지는지 끊어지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야, 이렇게 진짜 힘 표준기로 우리 실생활에 쓰이는 뭐 건물이나 아니면은 교각 같은 것도 짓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배 무게를 잴 때도 쓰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계시네요. 앞으로도 많은 연구 부탁드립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아, 오늘 감사합니다.
네.
아, 끝.
아, 끝.
멀리.
멀리. 안녕.